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당주 투자를 할 때 이티에프와 개별 종목 중 어떤 방식이 더 유리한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배당주 이티에프는 여러 배당주를 한 번에 담아 분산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개별 종목을 일일이 고르는 수고를 덜 수 있고 특정 종목의 하락 위험을 분산하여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죠. 또한 이티에프는 운용 보수가 저렴하여 장기적으로 효율적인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. 하지만 이티에프는 개별 종목에 비해 배당률이 낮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이티에프는 여러 종목의 배당금을 합산하여 분배하기 때문입니다. 또한 이티에프는 시장 상황에 따라 가격 변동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티에프 자체의 괴리율도 고려해야 합니다. 반면 개별 배당주 투자는 고배당 종목을 직접 선택하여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종목 분석을 통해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발굴하고 높은 배당 수익을 기대할 수 있죠. 그러나 개별 종목 투자는 종목 선정에 대한 책임이 따르며 기업 분석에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. 특정 종목의 하락 위험에 노출될 수 있으며 투자 자금 분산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어떤 방식이 더 유리할까요? 정답은 투자자의 성향과 상황에 따라 다르다입니다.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고 종목 분석이 어렵다면 배당주 이티에프가 좋습니다. 적극적인 투자를 원하고 종목 분석에 자신 있다면 개별 배당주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투자 방식을 선택하고 꾸준히 투자하는 것입니다. 배당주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장기적인 자산 증식을 이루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